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삼 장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삼 장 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삼십오 면 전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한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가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팔월 삼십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을 중시고 위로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위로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멘. 십칠 절과 삼 절과 오 절에 나와 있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성품 또 역사에서 말하고 있죠. 먼저 십칠 절에 보면은 그 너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이 위로란 말은 사실은 격려란 말이 더 가까운 건데 위로와 격려가 같이 가잖아요. 그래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삼 절은 굳건하게 하시고 지키시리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마지막으로 오 절에는 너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신다, 인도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갖고 있던 잘못된 그 종말관과 재림관에 대해서 그 가르침을 주는 말씀이죠. 그렇게 했는데도 어, 어제 말씀을 보면은 그 종말에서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문제만 일으켜서 보면서 그게 아니다, 배교하는 일이 먼저 일어날 것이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다, 그 다음에 악한 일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오늘 와서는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내일 이제 오늘 저녁 금요 심의하게 되겠죠. 마지막 말씀 되겠죠. 육 절로 십오 절 말씀 되겠는데 훈계, 훈계를 해주시는 거예요. 즉 그, 어, 문제가 있는 성도들, 예를 들면 뭐 주님이 벌써 재림했다, 내지는 곧 종말, 재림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일도 하지 말고 그냥 놀고 먹자라는 이런 사람들한테는 일하기 싫거든 먹, 먹, 먹지도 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평강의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격려하는 내용이 오늘과 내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삼 절은 어, 그 기도를 부탁하면서 어, 또 기도를 해주는 내용이 나오게 되겠죠. 어, 우리가 항상 어, 아는 것처럼 이 주로 이단에 빠지거나 이단에 그 인도하는 사람들 보면 주로 계시록이나 종말론을 가지고 문제를 일으켜요. 왜냐하면 그 분명히 성경에는 이 시와 때에서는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했는데 뭐 어떠한 이유를 대서인지 뭐 교묘한 방법을 통해서 자기들이 아, 계산하는 게 맞다, 그래서 언제쯤 오실 것이다 라고 하지만, 우리 뭐 한국에서 뭐 그때 뭐죠? 뭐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란가 이장림 씨 이런 분들 보면 다 날짜와 시간을 정했다가 큰 어려움을 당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교역자들이 하는 말은 뭐냐면 날짜, 시와 때를 정하면 우선 이단이에요. 그건요. 그건 이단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그렇게 그런 권위를 우리에게 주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건 넘어가시면 안 되는 거고, 또 뭔가 좀, 좀 우리 귀를 가렵게 하는 뭔가 혹하는 얘기 드리잖아요. 일단 한번 의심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성경의 진리가 여러분 적어도 이 성경이 쓰여진 후 얼마나 세월이 지났어요? 수천이 지나면서 우리가 알지 못한 전혀 새로운 비밀이 나온다는 것은 확률적으로도 거의 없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그 주의 종들을 통해서 알리지 않고 하신 말이 없잖아요. 그건 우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성경 쓰기 전에 쓰신 그들을 위해서 얘기한 거예요. 선지자나 예언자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기본적인 기초적인 진리가 아닌 뭔가 새롭게 깨달았다고 하면 조심해 봐야 돼요.
대개 그들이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현재 기본적 윤리를 조금 다른 방향으로 시와 때와 장소의 다름으로 새롭게 해석하는 방법이 나왔다든지 아니면 그걸 조금 비틀어 가지고 사람의 귀를 혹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속한 건강한 교회에서 건강하게 배우고 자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교회 밖에서 뭔가 새로운 가르침이 있다 뭐 하면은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교역자한테 물어보십시오. 그 교역자들이 나름대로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또 연구 조사 여러분께 도움을 주실 거예요. 일단 넘어가면 찾기가, 찾아오기가 어렵습니다. 아는 것처럼 우리 교회는 안 그런데요. 다른 교회에서는 이단에 빠진 사람이 많아요. 어떤 교회는 막 몇백 명씩도 건너가요. 예. 그런데 한번 건너가면 이게 사람을 아주 끈으로 딱 잡아매가지고 빠지지 못하게 만들어요. 거기 가면 어떻게 되냐? 어, 알면서도 못 빠져나오기도 하고요. 후회하면서 빠져나왔어도 자기의 교회를 다시 찾아오지 못해요. 왜냐하면 자기의 수치심과 부끄러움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결코 정죄하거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받아들여줘야 돼요. 용납해주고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성도의 교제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하나입니다. 자, 오늘 보면 먼저 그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구원받았으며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가 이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에 나와 있고요. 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는 그 기도를 부탁하고 또, 어, 기도를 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어, 계속 보면 십삼 절에도 형제들아, 십오 절에도 형제들아, 또 일 절에도 형제들아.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반복될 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 아니라 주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된 지체, 형제 자매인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감사하다고 얘기합니다. 일 절에도 우리가 당연히 감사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오늘 일 장 삼 절과 사 절, 오늘 이 장 십삼 절에서 마땅히 감사하겠다. 데살로니가전서를 보면 감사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감사라는 게 이 서신의 주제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단이나 잘못된 것을 지적하기도 하지만 정말 그것을 감사하는 의미에서 이 편지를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감사하는 내용이 그 십삼 절에 나오는데 세 가지입니다. 먼저 너희를 택하셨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창세전부터. 두 번째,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다. 세 번째, 진리를 믿어서 구원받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택하심을 받고 책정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거룩하심은 성령의 역사로 되는 것이다. 내가 뭐 다른 종교처럼 뭐 연단하고 뭐 수련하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서 꾸준히 역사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위해서 문을 열고 기다릴 때에 성령이 계속해서 성화시켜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세 번째는 진리를 믿어서 구원받는다.
믿음은 많죠. 세상의 전통을 믿는다든지 과학적인 사실을 믿는다든지 또 역사적인 사실을 믿는다지만 우리가 믿는 믿음은 뭐예요? 진리에 대한 믿음이에요. 즉 다시 말하면 성경적인 믿음이죠. 성경이 말하는 내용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것이 확실하게 아, 그 뿌리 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에서 흔들리다 그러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바른 신앙을 생활하고 있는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항상 신앙과 생활의 기준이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렴이라. 그러니까 이 복음의 말씀, 성도가 하나님께서 성도를 성도들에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고난입니다. 세 번째는 성도의 교제예요. 이것이 구체적으로 우리에 나타나는 건데 역시 진리의 말씀이 가장 뿌리가 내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굳거나 예, 위로하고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감화를 통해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여기 보면 이제 얻게 하려 한다는데 영어로 보면 원어는 나누게 한다. 복음을 전하는 그 기쁨과 영광에 우리도 동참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목사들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을 갖고 있어요. 이제 가을이 되면 다음 주에 이제 수요 전도대가 개강을 하는데 아직은 우리가 그 어, 온전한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새 성전 시대를 준비하는 차원에서도 더욱더 열심히 전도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래서 계속해서 어, 환경이 좀 열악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새 가족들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전도에 임하시고 시간이 되시면 수요 전도 때 나오시고 그렇지 않더라도 개인적으로 계속 전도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러니까 굳게 서서 말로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이 굳건하게 서서 지킨다는 말이 십오 절에도 나오고 십칠 절에도 나오고 삼 절에도 나와요. 굳건하게 지킨다. 이 굳건하게 지킨다는 건 굳건하면 말씀에 뿌리를 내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붙든다는 거예요. 이 지킨다는 말을 아주 꽉 붙들고 놓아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또 뿌리를 내리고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뭐냐면 말로나 편지로. 말은 뭡니까? 이들이 한 설교의 내용. 편지는 이들이 쓴 편지의 내용이에요. 합치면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이 강대에 선포되는 말씀이 성경적이라고 하면 사도들의 말과 같은 내용이 있겠죠. 물론 똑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 시가, 시대가 변하고, 변하고 적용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적어도 우리가 건강하고 온전하기 위해서 말씀이 선포된다면 그 말씀은 성경에 근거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베리아 교회 성도와 같아야 돼요. 이 말씀이 정말 성경대로 그러한다를 항상 확인하시고 말씀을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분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말씀으로 가서 말씀에 근거해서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의 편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금 이것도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에게 쓰는 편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 성경이 정경화 되기까지 사도들이 쓰였던 편지를 말하는 거예요. 다 결국 말씀이 뭡니까? 근본적으로 성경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굳건하게 서서 어, 이 전통을 지키라는데, 여러분이 전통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니 목사님 맨날 뭐, 어, 뭐 교회 전통이 다 좋은 것만 아니다 그러는데 그 말이 맞아요. 성경 원어에는 전통이란 말이 없어요. 너에게 전하던 말과 글을 지키라고 돼 있지 전통이란 말이 없어요. 왜 전통이란 말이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전통도 좋은 전통이 있고 안 좋은 전통이 있죠. 송 목사가 말하는 전통은 좋지 않은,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전통을 말하는 것이지, 우리가 성도가 교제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과 찬양과 예배를 그 전통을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무엇인지 말씀에 근거해서 보라는 거예요. 말씀에 맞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것을 어, 어, 과감하게 수정하고 말씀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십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위로는 사실은 하나님과 말씀밖에 없잖아요. 사람이 주는 위로도 제한이 있어요. 슬픈 일을 당했어요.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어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주님 아니면 그 어떻게 사람에게 위로를 받겠어요? 사람의 위로를 찾다 보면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꾸 여기저기 우왕좌왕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소망을 얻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십칠 절, 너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시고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리라. 그러니까 사실은 어찌 보면 우리가 말씀 안에 뿌리내리고 굳게 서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이 우리를 붙잡아주는 역할도 하는 거예요. 이게 공동적인 역할이거든요. 우리가 말씀을 떠난데 말씀이 우리를 붙잡아 주겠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어가려는 몸부림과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 말씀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를 굳건하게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삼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자. 먼저 기도를 요청해요. 사도들이지만 기도는 서로 도와줘야 돼요. 이럴 때 나오는 게 뭐냐면 중보기도라는 거예요. 어, 안타깝게도 우리 교단에서는 중보기도라는 말을 쓰지 못하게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가 된다. 근데 그 중보와 우리가 하는 중보는 기도는 같은 게 아니에요. 좀 슬픕니다. 제가 보기에 이것도. 그래서 아, 우리 교단도 죄송하지만 다 잘하는 건 아니다. 어떻게 그걸 가지고 중보기도를 못하게 하나. 그래서 도고라는 말을 쓰는데 여러분 도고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솔직히? 예? 성경에 도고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도고가 무슨 뜻인지 아냐고요. 중보로 기도하면 다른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중보, 우리는 도고, 그게 다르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제가 성경을 보고 해석을 해보려고 해도 다른 것 같지는 않은데 어, 많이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다만 우리가 이제 어, 우리 대한예수장로회 합동측에 속해 있으니까 교단의 지도를 따라하긴 하지만 여러분, 중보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중보기도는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위에 있는 사람만 아래에 있는 사람 중보기도 하는 게 아니에요. 나이 많은 사람만, 뭐 직분 있는 사람만, 연륜이 많은 사람만 중보기도하는 게 아니라 서로 하는 거예요. 복음의 전함을 받은 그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데 두 가지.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라. 이 어, 모든 영광 주님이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잖아요. 그 말씀이 영광을 받게 하라는 거예요. 말씀이 영광을 받는 건 뭡니까? 복음이 전파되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즉 우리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여기 보면 이제 퍼져나간다는 말을 영어로 보면 빨리, 복음을 빨리 증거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바울의 어떤 그 당시에 종말론적인 내용을 볼 수 있겠죠. 바울도 아마 주님의 종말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빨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고 예수님께서 지상명령 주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렇게 얘기한 것 같고요. 두 번째 이 절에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서 건져주시옵소서 기도하라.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의 영적인 아비가 되고 우리의 복음을 전개했지만 그들의 보호함을 받기 위해서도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특별히 교회 지도자를 위해서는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교회는 지도자가 무너지면 무너지게 있어요. 군대도 마찬가지예요. 큰 군대가 있는데 뭐 조그만 병사 하나가 무너진다고 교회가 군대가 무너지지 않지만 장군이 넘어가면 군대는 넘어가는 거예요. 예? 우리가 보면 종종 한때 예, 그, 어, 그 이제 남쪽에서 북으로 넘어간 군인들이 좀 있었어요. 북에서 넘어간 사람이 있지만 어떤 때는 장교가 넘어가, 장교가 장교가 넘어가는데 자기 부하들을 다 죽이고 넘어간다든지 부하 직원들 데리고 막 헬리콥터 타고 넘어간 적이 있어요. 여러분 아마 이게 어, 아신지 모르겠어요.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교 하나가 변하면 부하 직원이 다 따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좀 뭐라고 말하면 위에 있는 무슨 뭐 직, 뭐, 뭐가 뭐 더 잘났거나 그게 아니라 직분상, 예를 들어 교회로 말한다면 제일 중요한 게 담임 목사를 위한 기도예요. 담임 목사가 넘어지면 교회에 얼마나 큰 충격과 데미지가 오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부족한 점이 보인다든지, 아, 걱정된다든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지켜주세요. 성령께서 보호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역자들 있죠. 또 장로님들 계시죠. 부서장님들 계시죠. 항상 저도 날마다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당회원들 위해서, 교역자들 위해서, 딱 부서장들 위해서, 찬양대, 교육위원회, 각 위원회, 회장, 총무, 서기, 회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 그들이 지켜지지 않고 그들이 흔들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도를 바울이 요청했다면 우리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기도해 주지 아니하시면 잘못하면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항상 기도할 때 교회에서는 제일 먼저 담임 목사 위해서 기도하셔요. 그 다음에 부교역자들과 장로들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 여러분 서운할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맨날 기도할 때마다 교역자랑 당회원들 이름 다 불러가면서 하면서 우리는 이름 안 불러줘. 물론 제가 다 기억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서 넘어지면 큰일 나요. 네. 여러분, 교역자들이 하나가 안 되고 당회원들이 하나가 안 돼요. 이견이 자꾸 생겨요. 서로 막 그, 어, 이견 정도나 막 싸워요. 그럼 그 교회는 이미 콩가루 집안 된 거예요. 소망 없어요.
교회가 확신을 쓰려면 교역자와 당회가 하나 되고 서로가 하나 돼요. 여기서 뭐 의견이 다르다니 우리는 다르다니 하면은요, 영적이기 때문에 성도가 알아요 벌써. 그러면 그 교회에 오고 싶지 않아요. 건물도 좋고 번지르한데 에휴 내가 여기 가서 뭐 하겠어. 이전 교회에서 혹시 아픔을 경험한 사람은 더더욱이 안 옵니다. 그게 얼마나 신앙에 충격과 데미지를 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새성전 시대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중에 하나가 하나 되기를 힘써야 하는 거예요. 서로 양보하고 용서하고 위로하고 격려해서 우리 교회 외부 교인 외부에서 사랑 오자마자 와, 이 교회 정말 내가 오고 싶은 교회야. 사랑이 넘치네, 은혜가 넘치네. 이제까지 계속 우리가 그런 평을 받아왔거든요. 더 갈고 닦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땅에서 지상 천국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되고 우리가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또한 전도의 방법이에요. 어떤 때는 굳이 전도 안 해도 누가 왔다 보고 어휴 이 교회 참 오고 싶다, 그런 교회가 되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성도가 연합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과 고난과 성도의 연합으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다 믿지 않아요. 교회의 성도가 나와도 다 믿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신앙을 온전히 고백하고 하는 성도는 어느 교회든 통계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안 된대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 교역자들이 잘못 가르친 것도 있어요. 계속 계속 구원의 확신을 심어줘야 되는데 교회만 나오면 됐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항상 말씀을 통해서 나의 구원을 확인해야 돼요. 내가 정말 구원받은가? 내가 구원받은 성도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구원으로 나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날 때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유가 뭐냐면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확인. 우리가 구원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그 안에 구원이 조금 흔들리거나 의심을 하거나 구원받지 않은 것 같은 사람이 있으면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은혜 받고 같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구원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죠. 전도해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 믿음으로 선물 주는 사람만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했을 때 다 믿지 않는다고 서운하는 것은 교만이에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씨를 뿌리면 되는 거예요. 좋은 씨를 많이 제때에 뿌리면 그 마음, 마음밭이 옥토라면 길가나 돌짝방이나 가시덤불이 아니고 옥토라면 맛이 받아들이고 뿌리가 내리고 자랄 거예요. 물론 거기도 우리가 물도 주고 같이 일을 해야 되겠지만 내가 다 구원시키겠다. 좋은 의미에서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도하는 말은 좋지만 그게 내 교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위탁하고 우리는 그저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땅끝까지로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주는 미쁘사, 미쁘다는 말은 신실하다는 뜻이에요. 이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너를 또 다시 한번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세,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건하게 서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주님 말씀에 뿌리를 내는 거 우리가 애써야 돼요.
붙들어야 걸려. 그러면 우리를 지켜주시겠다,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보호와 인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성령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너희에 대해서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 분명히 너희 실천하는 거죠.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에요. 아무리 많이 받았어도 실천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알아도 소용이 없어요. 한 가지 실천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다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나한테 그날 딱 오는 감동이 있을 거예요. 그거 잡, 그것만 잡으셔도, 그리고 그것만 실천해도 우리가 행함의 있는 믿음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너의 마음을 인도하여 우리를 선한 길 인도, 보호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를 원하노라. 즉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가고 인내하시는 그리스도, 그래서 인내하시고 순종하시는 그 길로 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걸 말해요. 성도가 된다는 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해 주시고 주님께서 구원하셨고 성령께서 인치셨잖아요. 이 삼위일체적인 역사가 우리에 대해서 계속 일어나기를 원한다고 바울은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를 요청했죠. 복음의 전파로 해서 우리의 보호하심을 위해서, 건지심을 위해서, 그리고 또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 기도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위로하시고 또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다 우리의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순종해야 돼요. 말씀의 뿌리를 내려야 돼요. 굳건하게 붙잡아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그 다음에 말씀드렸지만 순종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는 어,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그렇게 다른 게 아니에요. 믿어지고 믿을 때에 기도하시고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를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말씀과 꼭 고난이라는 게 있어요. 고난이 없이는 성, 고난과 환난 얘기 많이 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환난을 많이 받아야 해라. 또 어, 하나님 나라에 그, 고난 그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환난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복에 대한 이야기도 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복된 사람이 되는 길 중에 하나가 환난과 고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주님을 따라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환난이 왔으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왜 나만 이런 환난을 당해야 돼? 왜 내가 이런 병이 생기지? 왜 사업이 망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따라, 저, 어, 좀 따라하기보다 이제 올게 온 거예요. 올게 온 거예요. 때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알고 있고 믿는 사람 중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단 한 번도 시련과 고난 없이 정말로 은혜롭게 살다 천국 가신 분 아시는 분 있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분도 없습니다. 예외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나는 예외라고 생각을 하죠? 왜 나한테 이 경우 안 되는 경우처럼 생각해? 그렇지 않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고난, 시련, 환난, 억울함, 답답함 다 있는 거예요. 다. 말 안 하고 표현하지 않을 뿐이지. 그게 왔다고 당황하거나 놀라거나 분노하지 마십시오. 올 게 온 거예요. 아하, 이제 올 게 왔구나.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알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믿음을 지켜야 되고 말씀에 뿌리내야 되고 참고 인내하는 거예요. 그러면 때가 지나면 또 지나가는 거예요. 이 또한 지나가는 거예요. 이걸 잘 이해하지 못하면 자꾸 막 흔들리고, 와, 나는 왜 이런 말 당해. 그렇지 않아요. 우리보다 더 어려운 일 당하는 사람도 수도 없이 많습니다. 더 억울하고 더 답답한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믿음의 주 온전하게 주를 바라. 주님처럼 억울한 일 당하면 어디 있어요? 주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불평하거나 불만하거나 원망하거나 짜증한다고 풀리지 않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오히려 더 문제가 심화되고 악화되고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문제가 느껴지면 어떡합니까? 항상 입 딱 다물고 기도만 하는 기도. 성령이 풀어주시면 가장 완벽하게 풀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많은 문제가 어디서 생깁니까? 말 아니에요? 말. 말은 어디서 나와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들었다고 다 믿을 것도 없고, 그렇다고 다 의심할 것도 없고, 취사 선택을 잘 해야 돼요. 은혜롭지 못하고 덕지 못하는 빨리 듣고 흘려보내세요. 갖고 있어봤자 내 안에 병만 돼요. 상처만 돼요. 은혜로운 말 들으면 그걸로 칭찬하고 격려하는 거예요. 가능하면 좋은 말 해주시고 위로말 해주시고, 거짓말 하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아, 이 사람이 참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길 소원한다는 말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들한테, 어린아이들이 제대로 가는 애들이 어디 있어요? 다 개차반이고 망나니죠. 그러나 그 아이의 미래를 바라보면 너는 참 훌륭한 성악가 될 거야, 너는 운동 잘하게 생겼어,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 돌릴 거야. 마찬가지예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이 완성품이 아니잖아요. 완성을 향해서 나가는 거거든요. 그걸 바라보면서 칭찬과 격려해 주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가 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인도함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정말 죄송합니다, 믿을 놈은 하나도 없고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밖에. 결국에는 우리가 서로 그래도 서로 믿는다는 건 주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됐기 때문에 한 성령을 받은 것이지, 우리도 역시 인간이긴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안 쓰러지나요? 안 넘어지나요? 목사라고 잘 실수 안 하나요? 다 같은 거예요. 다만 그 안에 계신 성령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을 통해서 서로 하나 되고 더욱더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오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 전하고 싶은 교회가 되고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도 역시 어려움과 시련과 환난과 답답한 일을 많이 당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제가 놀라지 않게 하시고 노하지 않게 하시고 서운해하지 않게 하시고 올 것이 온 것을 알게 하시고, 그럴 때는 더 입을 다물고 최대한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기도로 풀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 성도를 통해서 위로도 받지만 궁극적인 위로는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 위로를 우리가 받고 그 위로로 우리가 남을 위로하며 정말 하나가 되어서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인천중앙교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와보면 오고 싶고 머물고 싶고 전하고 싶은 인천중앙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